오늘 8.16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에 따른 시장 영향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된 부동산 대책, 윤 정부의 첫 번째 부동산 대책입니다. 이 대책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집값 오르지 마라 라는 시장에 던지는 훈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어떤 대안은 없죠. 구체적인 대안 자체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부가 주택을 공급하는 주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파트 시세를 결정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네, 실제 아파트를 사서 실수요를 하겠다. 자, 실수요가 1번이 되겠고, 그 다음에 가수요입니다. 그 다음에 가수요 되고 투기수요입니다. 그런데 시세를 만드는 것은 1번이 아니에요. 2번과 3번입니다. 이것이 시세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전 정부에 있었던 문재인 정부에 있어서는 자, 가수요와 실수요를 잡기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네, 가수요와 실수요를 잡기 위해서 규제 일변도로 갔습니다. 규제. 공급을 확대하는 것이 아니고 규제 일변도로 갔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네, 현재의 윤 정부죠. 윤 정부는 똑같습니다. 가수요와 투기수요를 잡는데 어떤 식으로 잡겠느냐? 공급에 대한 희망을 주면서 이것을 오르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두 정부 다 현 정부든 이전 정부든 마찬가지예요. 목표는 무엇입니까? 실질적인 공급이 아니라는 겁니다. 공급을 만들어낼 수 없어요. 5년 동안. 뭐 귀신입니까? 하늘에서 귀신이 나와도 5년 동안 주택 공급 안 됩니다. 아파트 짓는데 기본 3년 걸리죠. 중간에는 시행을 하는 중간에도 뭐 여러 가지 절차들이 있습니다. 인허가 문제, 이거 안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쉬운 방법이 뭐냐? 가수요와 투기수요를 잡는 건데, 가수요와 투기수요를 어떻게 잡느냐의 문제죠. 이 두 개만 잡으면은 집값은 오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문정부, 이전 정부가 선택한 것은 규제 일변도로 간 거고, 현 정부, 윤석열 정부죠. 현 정부가 선택하는 것은 공급에 대한 희망을 주는 거죠. 이 희망이 무엇입니까? 270만 원 만든다는 거예요. 270만 원. 이거 불가능하죠. 5년 동안 어떻게 270만 원 만듭니까? 요즘에 기본적으로 3년이 넘게 걸리는데. 그래서 이거는 사실 둘 다 허구예요, 허구. 네, 허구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네, 시장 논리도 아니고 경제 논리가 아니에요. 네, 이전 정부든 현 정부든 이것은 다 뭡니까? 정치 논리라는 겁니다. 정치 논리. 네. 그런데 이 정치 논리도 보시면은 어느 게 그래도 우리가 국민들에게 지금 그나마 집값 안정을 만드느냐 하는 부분은 공급에 대한 희망을 주면서 가수요와 투기수요를 잡는 것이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오늘 나왔던 부동산 정책도 그 논리로 보는 게 저는 맞다 봅니다. 네, 공급에 대한 희망을 주는 것.
그것이 실제 공급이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거는 민간에서 알아서 할 문제입니다. 정부는 절대로 주택을 만드는 공급의 주체자가 아닙니다. 네, 판을 깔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판을 깔아주는 것이 규제냐 아니면은 공급에 대한 시그널을 주느냐 라는 문제일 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나마 오늘 현실적인 문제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250만 호 플러스 뭐 A 플러스 알파에서 270만 호 만든다는데 이거는 다 허구고, 예, 이거는 다 허구다. 그래서 실질적인 대책은 무엇이냐? 이거밖에 없습니다. 반지하 대책. 자, 이 반지하 대책도 최근에 물난리가 났습니다. 전국적으로 뉴스 나서 잘 아실 거예요. 서울 수도권. 이 물난리만 없었어도 물난리가 있었기 때문에 이 반지하 대책이 나왔던 겁니다. 이 물난리 없었으면요, 이 계획도 어떻습니까? 네, 공급에 대한 계획, 반지하 대책은 아예 없었겠죠. 자, 여기서 반지하 대책이 나온 거는, 네, 이거는 주거복지라는 측면에서, 자, 이거 눈여겨볼 만합니다. 주거복지 이 문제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네, 문제다. 그래서 이게 실질적인 정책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250만 원 플러스 알파 이런 공급 계획은 실질적인 정책은 우리가 시장 논리나 경제 논리를 따랐을 때의 정책은 저는 아니라고 본다. 단지 시장에 대고 시장에게, 네, 집값이 오르지 말라는 것에 대한 훈계일 뿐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매달 2년간입니까? 2년간으로 해서 지금 뭐 임대주택을 들어가서 뭐 지금 어떻게 뉴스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매달 20만 원 준다고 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취약계층이죠. 예, 취약계층. 그런데 이거를 만들기 전에 저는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 이거를 만들기 전에 저출산에 대해서 우리가 정부 차원에서 지원이 좀 있어야 되는데, 직접 지원. 저는 그것이 더 지금 선행이 돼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한 명 낳을 때마다 최소한 저는 30명을 30만 원, 30만 원을 매달 성인이 될 때까지, 만 20세가 될 때까지, 네, 이거를 좀 지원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세금을 이럴 때 쓰는 게 저는 낫다고 봐요. 네, 그래서 이것도 전부 다 세금이죠, 세금. 네, 취약계층에 대한 세금 이런 것도 필요하지만 저는 우선적으로 저출산에 대한 문제부터 대책을 좀 마련했으면 좋겠다. 좀 간절하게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서울 50만 가구, 네, 그리고 270만 가구 공급을 한다는 건데, 결국에는 무엇이죠? 이 민간에 이제 민간이죠. 민간의 등을 떠미는 거죠. 빨리 해주겠다. 신속통합 아니면 무슨 지금 간소화해서 속도를 내게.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정부가 무슨 재개발 재건축을 자기가 무슨 진두지휘 할 겁니다. 뭐 정부에서 뭐 지금 조합장 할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눈여겨봐야 될 것은 서울의 50만 가구입니다. 이거 안 됩니다. 이것도 안 돼요.
자, 서울이라는 문제는 지금 우리 공급 부족에 일어나는 대표적인 도시인데 이거 공급 못 만들어냅니다. 이거. 이 불가능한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 서울의 공급을 만들어낼 수 없는 이유가 밀집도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밀집도. 인구 밀집도. 그러면 서울에 대한 공급 부족이라든가 서울의 주택 정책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인구 분산밖에 없습니다. 인구 분산. 네. 네, 지방자치제라든가 지방을 어떻게 지금 활성화시키는 인구 분산밖에 없어요. 자, 270만 원 만든다는데 결국에는 서울의 주택 부족 문제를 무엇으로 푸는 거죠? 100만 호를 어디다 만듭니까? 네, 100만 호를 수도권에 만듭니다. 수도권. 인천, 경기 수도권. 그러니까 항상 이 문제가 생기는 거지. 서울의 아파트 값이 올라가요. 왜 올라갑니까? 공급 부족이죠. 사람들이 살고 싶은 아파트가 없는 겁니다. 네, 사실은 주택은 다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 찾아보면 다 있어. 그러나 사람들이 살고 싶은 아파트가 부족한 겁니다. 자, 이 문제는 항상 무엇으로 지금 정책이 갑니까? 수도권으로 간다는 겁니다. 수도권에 공급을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나중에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수도권 아파트, 네, 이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만 죽을 쓴다는 겁니다. 서울에 부족한 문제를 서울에 풀어야 되는데 모든 정권이 가장 쉬운 방법을 선택하는 거죠. 수도권. 경기, 인천 수도권. 자, 그래서 이것이 나중에 결국에 무엇이 나타납니까? 양극화가 나타나는 겁니다. 양극화. 그래서 서울은 공급을 사실 실질적으로도 만들어낼 수 없다. 재건축, 재개발 아무리 풀어도요, 못 만듭니다. 왜 못 만듭니까? 이거. 안 되죠. 택지 조성 자체가 안 되죠. 왜 서울에 재개발, 재건축을 해도 공급이 안 됩니까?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요, 이거 100% 이 분양 물량입니까? 아니죠. 기존의 조합원들이 다 가지고 있죠. 거의 대부분의 물량은 조합원들이 갖고 있습니다. 조합원 분양 물량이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서울에 보시면은, 네, 여기 보시면은 마찬가지지만, 네, 멸실되는 가구들이 많습니다. 멸실. 재건축 재개발해도 멸실되잖아요. 멸실되는 가구들이 계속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에 50만 구를 만든다는 거는 허구다. 그리고 270만 원 공급하는 것도 전국에 하는 것도 이거 다 허구입니다. 허구. 허구인 거를 다 알고 있어요. 다. 5년 동안 어떻게 만들어냅니까? 이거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집을 짓는데 3년 반이 걸리는데 이거 못 만든다는 거다. 그래서 이거는 시장에 대한 시그널을 계속 주는 겁니다. 공급에 대한 시그널을 줘서 집값을 잡기 위한 이거는 하나의, 네, 저는 이거는 정책이라고 보기 힘들고 하나의 그냥 시그널입니다. 시그널. 아까도 보셨죠? 정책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네, 하나밖에 없습니다. 반지하 대책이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여러분들이 다 이미 이거는 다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건 뭐 10만 원 만들고 무슨 재건축 이거 아시죠? 분담금에 대해서 뭐 1억 원 이상 상향 안전진단 문제 이거 다 나왔던 얘기죠. 네, 이거 다 나왔던 얘기고, 이거 좀 특이한 거는 바닥 두께 이거 뭐 9cm, 뭐 7cm 뭐 높이게 되면은 공급 분양가 산정해 준다. 뭐 여기서 뭐 몇 퍼센트, 뭐 3%입니까? 5%, 10% 뭐 용적률 증가해 준다는 거. 이 공공입니다. 이런 것들 다 지금 다 나왔던 얘기들이고 별 얘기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사실은 공급에 대한 구체적 내용들이 아니죠. 네, 구체적 내용들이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이거는 정치적인 논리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정치적 논리에 따라서 그냥 시장에 시그널을 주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그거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저는 최선의 우리가 지금 현 정부에서 최선의 지금 만들 수 있는 대책이라고도 하기도 애매하지만 그냥 시그널 중에 하나다. 네, 이거는 가장 현실적인 거기도 하고 어차피 민간에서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민간이 주도하면은 공공한다. 지원은 공공에서 한다. 이게 사실 맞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엇입니까? 이게 밑밥을 하나 깔아놓는 겁니다. 왜? 270만 원 우리 못 만든다. 왜? 270만 원 못 만들었는데 우리는 판을 깔아줬는데 너희들이 못한 거야. 민간이. 민간이 결국 270만 원 우리는 정부에서 다 판을 깔아줬잖아. 근데 왜 너희들은 못해? 그래서 나중에 이거는 책임 전가가 쉽다는 겁니다. 민간의 주도권을 넘긴다는 건 책임 전가라는 겁니다. 책임 전가. 그래서 이거는 저는 대책이라고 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은 이것이 최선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대안이 나올 수가 없죠. 왜? 나중에 어떻겠습니까? 임기 말이 되면은 왜 이거 약속을 안 지켰냐 이래 되니까. 그러니까 구체적인 청사진을 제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A라는 지역은 용적률이 얼마, B라는 지역은 용적률이 얼마고, 네, 이거 B, C, 이렇게 나눌 수 없다는 겁니다. 여기 너희들은 분양가는 얼마 책정하고 이거 정부에서 못 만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올 수 있는 문제가 뭐니까 민간에 지금 책임을 넘기는 거다. 이게 지금 최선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이전 정부처럼 그 규제 일변도로 갈까요? 규제 일변도로 가게 되면 집값 폭등하는데 아니잖아. 공급이 실질 정말 공급이 부족합니까? 우리 한번 냉정하게 따져볼게요. 270만 원 공급 부족해요? 아니요. 지금 빈집도 계속 생겨납니다. 빈집. 계속 생겨나요. 서울에 가보세요. 진짜 공급이 부족합니까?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살고 싶은 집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살고 싶은 집은 누가 만들어줘야 됩니까? 이 민간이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넘기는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거는 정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저는 방안이다 보고 있고, 또 하나 특이한 건 이겁니다. 사실은 일기 신도시에 대해서 우리가 공약이 있었습니다. 뭐 용적률 500%의 공약도 있었고, 근데 다 무산이 됐어요. 근데 2024년이란 것이 지금 눈에 띕니다. 이게 눈에 띄어요. 왜 그렇습니까? 네, 총선 있죠, 총선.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동산 대책을 실질적으로 270만 원 만든다, 뭐 100만 원을 만든다, 50만 원 만든다, 그거 다 안 되는 거예요. 이미 안 된다는 겁니다. 안 되는 것 같으면 민간에 넘기고, 그럼 뭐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2024년에 일기 신도시 이거를 가지고 그냥 정치적으로 이거를 이용해보자. 이게 낫죠, 차라리. 네, 정치도 어차피 정치 논리니까. 이때 여기를 마스터 플랜을 만들게 되면은 바로 그 다음에 총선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를 꽁도 먹고 알도 먹고 이렇게 되는 거지. 어차피 현실성이 없는 건데.
네, 그래서 역대 정권은 항상 우리가 지금 이명박 정권을 빼고는요, 현실성이 다 없었습니다. 현실성이. 네, 그래서 이런 문제들 자체가 이명박 정권 때는 또 집값이 굉장히 많이 급락을 했고 낮았기 때문에 거기 또 우리가 기존에 있었던 반값 아파트 정책도 있었고, 그 당시에는 이명박 정권 때는 무엇이었을까? 왜 가능했습니까? 이명박 정권 때는 가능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죠? 국유지가 많았습니다. 그린벨트 국유지. 네, 뭐 군부대라든가 뭐 그린벨트도 있었고 이 많았어요. 이것들을 전부 다 써버린 겁니다. 지금 이게 다 써버려갖고 이제 남아있는 땅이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바로 뭐 할 필요 뭐 있으니까 바로 이제 공구립하면 되죠. 네, 그때는 강행했는데 지금부터는 안 된다. 그래서 이것들은 차라리 저는 정치적으로 이용을 해서 이것들을 2024년 2년 정도 끌고 와서 총선에 이용하는 전략, 이거 말고는 또 있나 싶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어떤 대안이라든가 정책의 내용들은 있을 수가 없다. 네, 애초부터 이것은 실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큰 의미를 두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에 영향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